이제 이번에는 그냥 오버나이트 하는 거 대체거래소 오전에 시가 베팅 여덟 시 사십 분에 잡아서 아홉 시에 단타하는 거. 그러니까 매수 여덟 시 사십 분에 매수해서 아홉 시 십 분에 매도하는 거, 이거 시가 베팅. 그리고 종가 베팅 두 시에서 세 시 대체거래소 일곱 시 사이까지 이제 매수할 수 있는 타점 잡는 거, 종목 선정 방법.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여덟 시 십 분에 매도. 이런 루틴으로 해서 본인들 시간에 맞는 시간에 매매를 하시면 될 거예요. 우선 여러분들 흥구석유 하시면 안 돼요. 이미 상승 관성 다 터져서 다 해먹고 나왔어요. 세력들 다 피날레 찍고 다 매도, 이거 뒤늦게 들어가는 사람들 다 물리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호구 인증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남의 물건, 남의 물량을 비싸게 사시면 안 돼요. 아, 풍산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왜 이 종목이 패턴이 좋고 왜 기회인지 제가 말씀, 저도 매수해놨어요. 풍산을. 따라 하시지 마시고요. 공-, 그러니까 따라하고 안 하고 이제 본인 자유인데 공부 차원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풍산 보시면은요, 어저께 제가 어저께 패턴 설명해드렸죠. 기억하시죠? 어저께 설명해드린 거. 지금 그럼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게 왜 기회일까요? 여쭤보는 거예요. 이게 왜 괜찮을까요? 물-, 여쭤보는 거 말씀해보세요. 아시는 분. 한 분이라도. 이 패턴에 대해서 왜 기회인지 이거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리딩이나 남한테 의존, 종목 추천 이런 건 절대 하시, 받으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게 왜 기회인지. 말씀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시는 분들? 그냥 편하게 말씀해보세요. 왜 기회인지. C 구간은 이거는 이제 기본이고요. 다 기본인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오늘 비슷하긴 한데 여러분들 오늘 지수가 폭락을 했어요. 지수로 인해서. 그리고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낙주 비슷했어요. 비슷했는데 이, 이 해당 종목이 문제가 있어서 빠지는 거면은 지수가 상승하는 상태에서 빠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지수하고 이게 같이 가고 있어요, 지금 패턴이. 자, 일봉 차트 패턴을 보시면은 어저께 프라이빗 강의 때 보시면 제가 어저께 설명을 해드렸죠. 고점 찍고 빠진 다음에 모아가는 패턴에다가 삼 일 동안 상승 나왔어요. 그러면은 오늘 상식적으로 원래 어저께 종가에 수급이 많이 들어왔으면은요, 이거 종가에 수급은 많이 안 들어왔어요. 봐봐요. 말씀드릴게요. 잘 보세요. 어저께 종가죠, 여러분들. 이게 종가예요. 어저께 여덟 시부터 해서 쭉 종가 흘러내렸어요. 그러면 종배 패턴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 패턴은. 종배 패턴이 무슨 패턴인지 아시죠? 이건 종배 패턴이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지수로 인해서 당일 빠져요. 지수로 인해서 빠지는 거예요, 이거. 지수 보이시죠? 지수로 인해서 빠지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핵심은 뭐냐면은 어떻게 대응하냐. 일단 이 종목을 이해를 하신 후에, 패턴을 이해를, 이해를 하신 후에 대응 방법이거든요. 이게 만약에 이 종목이 해먹고 나온다? 얘네들이 피날레를 찍는다? 세력들이, 기관이나 외인들이. 그러면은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이거 급등이 나와야 돼요. 급등 나오고 나서 내리 꽂아야 돼요. 이게 기본 패턴인데 지금 이런 패턴이 아니고, 아우, 축하드립니다. 자, 이런 패턴이 아니고 여러분들 잘 보세요. 지지라인, 여기가 일 차 지지인데 지지라인 지켜주면서 조정 패턴이거든요. 이게 지금 이 패턴이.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하냐? 현재 이 이평선 지지라인만 진짜 딱 지켜준다면, 장중에 확실히 지켜준다면은 종가에 두 시에서 세 시 이후에 지수가 만약에 안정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아래꼬리 달리면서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 그때 스윙 패턴으로 만들어져요.
이해 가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을 두셔가지고 이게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그 변수라는 게 있는데, 만약에 지수가 폭락해버리면은 같이 빠져요. 그땐 대응해 주셔야 돼요. 조금. 지수 반등하기 전까지 다시 안 올라오기 때문에. 이건 지금 지수하고 맞춰서 가는 패턴이에요. 지금 이 종목이. 이해 가셨죠, 여러분들? 아무나 대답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보시면은 이제 기관이나 외인들이 금융투자 여러 이제 얼마나 매집을 하는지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보셔야 돼요. 사모펀드부터 해가지고. 자, 오늘 공개방 무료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도움 되셨나요? 일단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